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배호티비 김수영의 추억의 소야곡. 에, 오늘은 에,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라는 어, 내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노인이죠 뭐. <laughs> 연식이 오래됐습니다. 생년월일이 사자로 나갑니다. 여러분 칠자, 구자, 팔자? 뭐, 뭐, 생년월일이 어떻게 나갑니까? 스타트, 주민등록 번호 앞자리 저 사자리는 안 나갑니다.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여러분 노인이 되니까 후회되는 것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고쳐야 할 점도 많습니다. 노인이 되고 보니 고쳐야 할 점이라고 할까요? 생각하는 다섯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겠죠. 뭐 늘 배우자. 어, 뭐 지금 뭐, 뭐 수학 일, 이 해석, 뭐 영어, 영문법 뭐 그런 거 말고요. <laughs> 골치 아파. 나 학교 다닐 때 그거 너무 못해가지고 늘 헤맸었거든요. 그런 공부 말고, 어, 나이가 들어도요, 머리를 중단시키지 말고 무언가를 습득을 해가지고 자기도 발전시키고 그 다음에 주위의 사람들에게 또 나눠줄 수 있는, 에, 재능 기부도 될 겁니다. 또 뭘 배울 건가? 뭐 여러분 뭐 각자, 에, 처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뭐 요즘에 문화센터 같은 데 많잖아요. 어, 구청에서 하는 그 문화센터에 가면요, 어, 한 달에 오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그것만 주면 여러 가지 배워요. 우리 저 용산구에도 그런 게 있는데, 뭐 수영, 또 서예, 또 뭐, 뭐 저기 뭐 연설하는 것도 배우고, 심지어 그 노인들, 음, 그 워킹하는 거, 그러니까 모델 하는 것도 다 가르쳐 주더라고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무엇이든지 조금씩 배우십시오. 중단하지 마시고요.
바쁜데 뭐 먹고 살기 바쁜데 뭐 뭘 배워. 근데요, 먹고 살기 바쁘더라도 주말에나 아니면은 야간에라도 뭔가 하나 좀 배우는 게 좋습니다. 끊임없이 배웁시다. 자, 늘 학생으로 계속 살아남아야 됩니다. 너무 자부심, 자주, 자부심과 긍지를 갖지 마시고, 나이 들었다고 나는 뭘 배워, 내가 가르쳐주면 가르쳐줬지, 너들이 뭘 날 가르쳐, 이런 생각은 버리십시오. 노인이 되면은 배워야 할 게 많습니다. 배워야 됩니다. 머리가 식으면 안 됩니다. 치매도 예방합니다. 저요, 구청 보건소에 가가지고 치매 예방 몇 가지는 묻더라고요. 근데 <laughs> 금방 못 맞추겠더라고요. 치매 증상이냐고요? 아직까지 거기는 안 됐지만 머리를 쉬지 않고 뭔가를 노력해야지 머리가 계속 남아돈답니다. 그러니까 뇌를 놀리지 맙시다. 나 스스로 끊임없이 도전과 어, 증진을 위해서 노력합시다. 첫 번째, 늘 배우자입니다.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라는 그 얘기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노인 아직 안 됐죠? 됐습니까? 됐다면 좋고요. 또 안 되신 분은 예, 이제 청춘들이 내가 노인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예, 그런 것을 꿀팁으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노인네가 사자로 들어가는 노인네가 여러분께 칠십 평생 들은 이야기, 아이고 나이까지 얘기해버렸네. 들은 이야기, 배운 이야기, 그 다음에 느낀 이야기 여러분께 나눠주니까 여러분 돈 없이 좋은 교육 듣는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요, 옛날 얘기 그만해라. 글쎄, 누구든지 다 인생에서 육십, 칠십 년, 오륙십 년 살다 보면요, 대하 드라마로 따진다면은 뭐 이십 부작, 삼십 부작 충분히 되고도 남죠. 누구든지 다 드라마처럼. 영화 국제시장 보셨죠? 참 파란만장한 예, 세대, 파란만장한 예, 참 인생을 보낸 세대가 우리 꼰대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 노인이 되고 보니 그래도 이야기할 건 많은데 젊은이들한테 붙잡고서 얘, 얘, 나 옛날에 있잖아 이랬었어. 나 과거에 말이야 이래 폼났었어. 나 있잖아 한때 잘 나갔었어. 이런 얘기하면은요 요구도 먹어요. 하고 싶어도 참아야 돼요. 내가 어떤 분 우리 저 화랑에 손님이 오잖아요. 그러면 자기 얘기만 드립다고 있어. 뭐 쓸데없는 거 뭐 뭐 뭐 자기가 뭐 사업을 뭐 어떻게 어떻게 했다고, 그거 나한테 도움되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자기 자랑만 드립다 하고 한 시간 하고 가요. 내 얘기는 하나도 안 듣고.
그런 사람 어디 가든 환영 못 받거든요. 젊은이들한테, 아, 자식들한테 과거 얘기, 옛날 얘기 하지 마세요. 과거는 흘러간 거예요. 자기 혼자만의 드라마지 마음속에 있는, 예, 참 삼 부작, 십 부작, 이십 부작, 삼십 부작이지 남이 들으면 별로 재미없어요. 그러니까 가끔가다 영화처럼 꾸미거나 그럴 때는 자, 살, 양념으로 살짝살짝 집어넣어주는 건 좋지만, 나 이랬어, 난 과거에 말이야 폼 났었어, 야 내가 말이야 한때 잘 나갔었어, 이런 얘기는요 절대 하지 마세요. 알았죠? 자, 느닷없이 노인네가 되고 보니 하고 싶은 말 두 번째, 과거 얘기 그만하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노인이 되고 보니 하고 싶은 이야기 세 번째, 젊은 사람하고 똑같이 행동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젊은 사람과 경쟁하지 맙시다라는 내용인데요. 젊은 사람이 마라톤 풀코스 뛴다고 해서 나이 든 사람들이 풀코스 뛰다가 죽는 사람 많이 봤잖아요. 젊은 사람들하고 똑같이 뭐 등산 그냥 이 한여름에 삼십오 도 되는데 등산 가서 그냥 뜸쳐 죽는 사람이 많잖아요. 또 느닷없이 바위에서 미끄러져서 사고 당하는 사람도 많고, 젊은 사람들하고 똑같이 자동차를 막 몰고 너 백오십 킬로미터 나 이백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어, 싹 퉁을로 해서 폼나게 해다가 그냥, 그냥, 그냥 가는 겁니다. 자기 마음은 청춘이지만요, 몸은 노인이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까지 다 한때 나도 했으니까 너무 뭐 그까짓 건 누가 못해 하고서 젊은이들하고 똑같이 행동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저요? 마찬가지예요. 저도 노인이 다 돼가니까 계단을 만에, 만에 출근 시간에 이제 계단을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젊은이들은 막 두 계단, 세 계단 막 뛰어 올라갑니다. 근데 <laughs> 저는 그렇게 빨리 올라가려다가 <laughs> 숨이 막혀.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가지고 노인네는 노인네스럽게 살자고요. 마음속 깊이 야, 너 글로 가려면 가라. 난 좀 늦게 가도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여유를 갖고 젊은이들하고 똑같이 행동하지 말자고요. 경쟁도 하지 말고요. 알았죠? 세 번째 이야기, 젊은 애들하고 경쟁하지 맙시다. 자, 이제 네 번째 이야기 할게요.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 추억의 소야곡. 어느 날 노인네가 되고 보니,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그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젊은 애들이 사고방식이 엄청 다르죠. 우리하고 달라요. 부탁받지 않는 충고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뭐 내가 과거에 이랬는데 말이야, 넌 절대 그러면 안 돼 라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노인네는 노인네로 끝나야 되고요. 요즘에 육 개월마다 세대차가 난다는데 요즘에 젊은이들하고는 벌써 몇십 년, 수십 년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젊은 애들한테 충고를 감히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욕도 먹어요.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돋보이게 하려면 행동으로 슬그머니 보여주되 절대 충고를 함부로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기가 특별히 어디에서 이 강의 청탁이 들어왔다면은 한 시간 내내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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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신나게 떠들어도 되지만, 원하지 않는 사람한테 붙잡고서 내가 말이야 이렇게 했는데 말이야 너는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자기의 의견을 요만큼 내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구 회 말에 역전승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충고하고 뭐 잘난 체하고 똑똑한 체하고 뭐 박사처럼 행동하면 욕도 먹고 미움받고 따돌림 당합니다. 내가 느닷없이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까요, 배워야 할 게 많고 들어야 할 게 많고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인 게 뭔 줄 아시죠? 두 번 듣고 한 번만 말하는 이야기예요. 너무 잘난 체 하지 마시고 나이 들었다고 모든 게 젊은이들이 모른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그 기기 백 퍼센트 활용합니까? 저요. 정확하게 이제 우리끼리 얘기인데 몇 가지 활용 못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스마트폰은 저 최신 기기인데 지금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있거든요. 어디로 경유한 줄 아세요? <laughs> 왼손이에요, 왼손. 이게 그 화면이 꼭 반대 방향으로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젊은이들에게 함부로 충고하지 맙시다. 아시겠죠? 네 번째입니다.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라는 이야기 그 다섯 번째입니다. 뭐 앞에 이야기하고 맥락은 좀 비슷할 텐데, 에, 자기가 철학자인 것처럼 행동하지 맙시다. 음, 그래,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자기가 무슨 도인처럼 아니면은 무슨 철학자처럼 나는 말이야 너에게 얘기할 건데 이건 이렇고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든가 그거는 인생에서 잘못된 행동이고 잘못, 잘못된 버릇이고 고쳐야 할 행동입니다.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 자기가 철학자인 것처럼 행동하지 마세요. 자기가 성인처럼 행동하지 마세요. 젊은이들이요, 요즘에 얼마나 똑똑한 줄 아세요? 저는요, 자식에게도 함부로 말을 안 합니다. 왜? 뭐 물론 뭐 웬만한 대학 나오고서 직장 잘 잡고 있고 우리가 모르는 걸 걔들이 다 알아서 하잖아요. 그런데 느닷없이 내가 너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 철학은 이러니까 우리 아들도 그대로 따라해달라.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냥 방생입니다. 저는 솔직한 말로. 지가 자라서 지가 배워서 지가 하는 대로 뒤에서 잘 밀어두는 게 아버지의 역할, 노인의 역할, 꼰대의 역할입니다. 아시겠죠? 철학자인 것처럼 행동하지 말라. 겸손하라 이겁니다. 겸손은 보약입니다. 노인이 돼가지고 느닷없이 이야기할 게 많은데요. 그 다섯 번째, 철학자가 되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겸손하자 이거예요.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라는 이야기인데요. 서양화가 김수영이 진행하는 추억의 소야곡 배호티비 특집입니다. 자, 여섯 번째 레슨 육, 아름다움을 찾아보자. 무슨 껌껌먹은 소리, 소리, 소리요 이게. 근데 나이 들수록요, 어, 인생에 그 주름살이 많고 또 경험이 많으니까 아주 삭막하게 살아왔다는 예, 것을 배제하고요. 이제부터라도 그림도 좀 배우고요, 음악도 좀 배우고요, 시도 좀 써보고요, 수필도 써보고요, 그 다음에 남들한테 대화하는 것도 좀 배우고요. 이렇게 해서 모든 거를 아름다움 속에서 살아가도록 인생의 후반을 우아하고 멋지게 좀 살도록 노력해 봅시다. 옷도 저 오늘 괜찮게 입었죠? <laughs> 노인네 냄새 난다고 소리 지르고 지나가는 사람이 손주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곤란하잖아요. 목욕도 자주 하고요. 자기 스스로 수양을 한 다음에 남들에게 보여지기를 좋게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물론 주름살이 보기 싫은 건 아니에요. 또 얼굴이 노인네 되면 다 피부가 다 마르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는 인생의 계급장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 속에서 아름다움이 있는 거예요. 여, 여러분 명화 속에 노인이 돋보기 안경 쓰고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책, 책 읽는 거 보면 얼마나 아름다워요. 또 유럽의 명화 속에서도 어, 사실주의 계열에서 예, 노인네가 할머니가 털실을 이렇게, 이렇게 짜고 있는 모습 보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 자기 스스로 노인이 됐다고 해가지고 야, 나는 그런 거 안 해. 이제 와서 뭐 내 인생에 그 했던 방향하고 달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름다움을 추구해 봅시다. 마음을 아름답게 가지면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너무 삭막하게 살지 마시고요. 요만큼이라도 그림과 가까이 하고 음악과 가까이 하고 시와 가까이 하고 또 글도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진 카메라를 촬영해 가지고요, 뭐 편집해 가지고 앨범에 넣는다던가, 아니면 뭐 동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아름답게 꾸며 가지고 유튜브에 한번 올린다던가. 저 올리잖아요. 여성시대에 제가 동영상 찍어 가지고 올린 게 방송이 됐었거든요. 그 다음에 오비에스라고 경인 티, 경인방송 티비, 거기에서도 어, 이것이 인생이다라는, 예, 그런 코너에 제가, 어, 구 분 동안, 예, 방송에 출연됐습니다. 뭐냐고요? 이것이 인생이다. 나이 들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이야기해 본 겁니다. 저 배호협회, 전국 배호협회 회장이거든요. 이십 년째 하고 있어요. 월급 하나도 안 받고. <laughs> 왜? 거기에 나가면요, 중장년들이 참 고독해서 벗어나서 노래 부르고 음악 같이 하면서 가수들도 만나고 음식도 나눠 먹고 소주도 먹고 참 재미있어요. 아름다움을 찾아가자. 자기 스스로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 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어울리고 찾아가고 함께 해주면은 인생 오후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여섯 번째, 느닷없이 노인이 되고 보니 여섯 번째, 아름다움을 추구하자, 추구하자. 혓바닥이 좀 더듬거릴 때가 있습니다. 나이, 나이, 나이니까. 자, 여섯 번째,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찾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나이 들어 노인이 되고 보니라는, 예, 느닷없이 노인이 되고 보니, 아니면 한평생 처음 겪는 노인이 되고 보니, 그 일곱 번째입니다. 늙어가는 것을 불평하지 마라. 저 여러분, 에, 아차산 있죠? 저기 워커힐 뒷산. 거기를 이제 등산을 했는데요. 그 워커힐 있는 쪽에서 그 저 강변역에서 내려가지고 워커힐 쪽으로 해가지고 워커힐 뒷산에서 쭉 가다 보면은 참 경치가 좋습니다. 천호동 일대, 강동구 일대, 저 구리, 구리시, 교문리 다 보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면요, 시내 다 보여요. 성동구 지역, 뭐, 뭐, 남산까지 다 보이는데, 중요한 것은요, 거기서 끝부분이 교문리 가는 쪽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뭐가 있는가?
망우리 공동묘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난 거기서 보고 깜짝 놀랐어. 우리가 아는 유명한 조선시대 그 명사들 있잖아요. 묘가 거기 많더라고요. 엄청 많어. 역사책 속에 있던 그 명사들 묘지가 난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 아, 서울 살다가 돌아가신 우리 조선시대 선배님들이 여기서 시인이고 정치가고 또 문학가고 또 예술가 다 거기서 묘지가 있더라고요. 그거 보고 나 깜짝 놀라서. 모든 사람은 지상에서 영원으로, 그 다음에 인생 소풍을 마치고서 산에 가서 두루눕는다는 거. 요즘엔 두루눕지도 못하고 그냥 공기 중에 산화시키는 사람들도 많고 강물에 떠내려가서 그냥 바다로 흘러나가서 죽는 사람도 많지만, 거기서 중요한 건 뭔가 하면요, 누구나 늙어가고 누구나 죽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극 영화에 보면 그 사극에 나왔던 주인공이 다 죽은 상태 아니에요? 지금 이 땅에 우리 대한민국 땅에 살았던 모든 선인 선녀들이 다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도 그 순서를 지금 하나하나 밟아나가고 있습니다. 늙어가는 것에 한탄 말고요. 자연의 법칙이고 하늘의 법칙이고 소풍의 법칙이니까 한탄 마시고, 주, 주름살 뭐 어때요? 좀 있으면은 흰머리 좀 물들였는데 죄송합니다. 흰머리 어때요? 난 보기 좋아. 요즘에 젊은 애들이 일부러 흰머리 만드는데 흰머리 왜 염색을 합니까? 죄송합니다. 그렇듯이 늙어가는 거를 한탄 말고 마음속에 나는 가엾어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왜? 하하, 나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것을 느꼈으니까 이만큼 사는 것도 고마워. 그 다음에 아름다운 인생의 오후를 맞이하기 위해서 나는 넉넉하고 자부심과 긍지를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화 국제시장에서 그 주인공이 빈 방에서 그 아버님 이 사진에다, 흑백 사진에다 대고, 아버님 저 잘 살았죠? 저 할 만큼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거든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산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실수도 있죠. 뭐 미끄러지거나 자빠지거나 아니면 정부 콩밥을 먹거나 뭐 그럴 수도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일부러 망가뜨린 건 아니고 어쩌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듯이 아름다운 노인이 되자, 아름다운 인생의 오후를 만들자. 늙어가는 것을 한탄하지 말고요. 나이 드는 것을 원망하지 말고요. 병 들어가는 것을 원망하지 맙시다. 다 난생 처음 겪는 노인의 길이 이렇다는 걸 생각하시고 끝끝내 승리하리라, 이겨보리라. 여러분도 함께 그날까지, 뭔 날인지 아시죠? 행복하게 살자고요. 인생의 오후를 아름답게, 인생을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서 나는 잘했어 하고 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그 여덟 번째입니다. 이야기를 몇 번째까지 할까 하다가 열 번째를 못 채우겠어요. 일이 얘기가 너무 길어져서. 저는 뭐 말했다 하면 뭐 주저리 주저리 끝이 없어요. 서양 화가니까 뭐 듣는 게 많고 보는 게 많고 또 느끼는 게 많으니까 이야기할 것도 많아요. 근데 이제 동영상이 너무 길으면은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여덟 가지만 얘기해 볼게요. 그 마지막으로 젊은이들에게 자기 자신을 모두 다 넘겨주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아들에게 방생과 가깝게 네 스스로 좀 해봐라 이런 식이었었어요. 물론 내 능력이 부족하긴 했지만 재정적인 능력도 뒷받침 못했고, 그 다음에 저 지식이 짧아가지고 아들한테 매사에 요거, 요건 요렇고 저건 저렇고 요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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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라 라는 말을 안 했습니다. 거의 지 스스로 하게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결혼식서부터 큰 집을 마련해주고, 그 다음에 아기가 나면 뭐 해주고, 자가용도 사주고 뭐 좀 사주고 땅도 좀 나눠주고 그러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까지 자기 자신을 지키고 마지막까지 자기의 몫을 챙겨서 가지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백이라면은 한 일, 이억 정도 라면 나눠주면 좋지만 이억 있는데 이억을 다 대준다는 것은 마지막에 양로원 가는 돈도 없는 거예요. 마지막 이십 년, 마지막 십 년, 마지막 오 년은요, 병원비로 다 들어가요. 아파서 다 세월 보내거든요. 느닷없이 누워있다가 고-, 그 높은 곳으로 가면 최고로 좋죠. 그러나 우리가 맘대로 안 되잖아요. 그렇듯이 모든 것을 젊은이들에게 다 쏟아붓지 맙시다 라는 이야기를 여덟 번째로 하겠습니다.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여러분 노인 뭐 두 번 세 번 겪나요? 누구든지 다 처음 겪는 거지. 그런데 노인의 해야 할 일이 많고 노인의 겪어야 할 일이 많고 노인으로서 책임질 게 너무 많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만큼이라도 도움이 됐는지 모르지만 꿀팁, 미처 생각지 못한 것도 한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이런 거 제가 캐치해 가지고 자주 여러분께 보고 드릴 테니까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라는 이야기로 여덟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서양화가 김수영 baeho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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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좀 눌러주세요. 요쪽인가요? 그거 꼭 눌러주시면 구독이 되는데 돈 하나도 안 들어가요. 자, 감사합니다. baeho 난생 처음 노인이 되고 보니 그 여덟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